자, 우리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창세기 21장 5절에서 7절 말씀이에요. 창세기 21장 5절에서 7절 말씀 26페이지에 있습니다. 창세기 21장 5절에서 7절 말씀. 자, 다 찾았으면 아멘. 자, 목사님 먼저 읽도록 할게요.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100세라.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7절 다 같이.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게 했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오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멘. 한번 인사 나눌게요. 반갑습니다. 잘 지냈죠? 빨리 좀 마스크를 완전히 벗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표정을 알 수가 없네. 잘 지냈어요? 건강했죠? 오늘 주한이가 헌금을 가져다 주는데 얼마나 보기 좋은지 아주 그 마음을 잘 엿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 주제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약속은 이루어진다. 좋습니다. 여러분에게 연상 퀴즈를 하나 내도록 할게요. 연상 퀴즈 알죠? 그죠? 네 가지 단어를 보여줄 거예요. 이 단어가 가리키는 한 단어를 맞추면 되는 거예요. 맞추는 친구에게는 지난주에 못 준 쌀로별을, 목사님 요즘에 별에 꽂혔어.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신 별 때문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겠죠? 잘 보고 맞춰보세요. 첫 번째 단어입니다. 지도. 지도, 지도. 야, 1단계에 맞추면 목사님 바나나까지 줄게. 바나나까지. 야, 바나나까지. 모르겠지? <laughs> 지도? 입이 근질근질한데, 그지? 모르겠어요? 두 번째 보여주도록 할게요. 내일. 내일, 내일. 지도와 내일? 뭐지? 달력인가? 그 달력엔 지도가 없잖아. 뭘까? 감이 안 오죠? 세 번째에 좀 감이 올 거야. 뉴스, 뉴스. 뉴스. 오, 형원이. 날씨. 우와.
진짜? 또 다른 친구 답. 날씨 말고 또. 날씨인 것 같아요? 우와, 날씨를 조금만 더 나아가봐. 날씨를. 누가 이겼어? 승진이가 이겼어. 야, 우리 두 친구에게 칭찬 박수 시작. 짝짝짝짝짝 칭찬. 맞아요. 그 다음 문제가 고기압 저기압이었어요. 야, 좋아요, 좋아요. 정답은 일기예보입니다. 자, 바나나를 주고 별 나눠 드세요. 바나나 형이랑 형준이랑 나눠 먹어, 알았지? <laughs> 자, 여러분, 맞아요. 일기예보예요. 일기예보가 뭐 하는 건가요? 뭘 알려주는 건가요? 날씨를 알려주죠, 그죠? 여러분, 일기예보를 보고 있으면 참 신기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알지 못하는 내일 날씨를 미리 예측해주기 때문이에요. 그럼 또 하나 문제를 낼게요. 최초의 일기예보는 언제 시작되었을까? 무슨 사건 때문에 일기예보가 시작이 되었어요? 무엇일까요? 뉴스? 뉴스가 처음 나왔을 때 맞춰서? 아니, 그렇지 않아요. 지금부터 150년 전에 전쟁에서 이 일기예보가 처음 발견이 됐대요. 앞에 보세요, 여러분. 크림 전쟁이라고 혹시 들어봤어요, 여러분? 아이스크림 때문에 싸운 전쟁이 아니야. <laughs> 자, 큰 폭풍을 예측하지 못해서 프랑스군의 배들이 폭풍우에 다 휩쓸려 버린 거예요. 그러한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이 프랑스 군인들이 관측소에, 유럽에 퍼져 있는 관측소의 기상 자료들을 다 수집해가지고 일일이 다 찾아보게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럴 때는 폭풍이 올 수 있는 확률이 있구나. 이럴 때는 비와 바람이 불을 확률이 있구나라는 것을 예측을 해가지고 이러한 피해들을 줄일 수 있었다고 해요. 자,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지금은 어때요? 무엇이 날씨를 예측해주죠? 무엇이? 슈퍼컴퓨터, 슈퍼컴퓨터. 지금은 사람이 날씨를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인공위성을 띄워서 지구 밖에 대기의 흐름을 다 읽어서 우리에게 쏴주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편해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아무리 좋은 슈퍼컴퓨터라고 할지라도 뭐라고요? 예측할 수 있을 뿐이에요. 예측. 100% 맞는 날 일기예보 본 적 있어요, 여러분? 목사님이 영상을 보다가 굉장히 재미있는 영상을 하나 발견했어요. 어떤 남자가 가다가 이제 집 밖으로 외출을 하러 가는데 TV에서 일기예보가 방영이 되는 거야. 그때 어떠한 해프닝이 벌어지는지 한번 영상 잠깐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십니까. 정확한 날씨를 알려드리는 오늘의 날씨입니다. 오늘은 전국이 하늘 맑게 드러나겠습니다. 하지만 오후부터 수도권 지역에는 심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우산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저녁이면 비구름이 전국적으로 확대되면서 많은 비가 내린다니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고요. 서해상에서 호우구름대가 몰려오면서 시간당 강수량 약 40mm 정도 보이고요. 가급적이면 외출하실 때 우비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새벽 정보입니다. 비구름이 운 좋게 한반도를 비껴가면서 무더위가 계속해서 될 것으로 보이며 화상 깜빡이 착용하셔도 좋고요. 자외선 차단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기상정보입니다. 경기 북부까지 내려온 장마전선으로 인해 폭우가
그쵸? 좋아요.
예상되었으나 장마전선이 아닌 그냥 전선으로 관측이 되면서 맑은 날씨 유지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아래쪽으로 내리면서 낀 거대한 비구름이 한반도 쪽으로 내려오고 있는데요.
아, 재밌네.
하지만 다시 위쪽으로 돌아나갔다가 다시 아래쪽으로. 이번엔 제 몸 쪽으로 다가오는데요. 다음은 어디로 갈까요?
남자?
우측으로 가죠. 오늘은 비 오만 적 없는 맑은 날씨가 계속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까지 긴장 늦추지 마시고요. 가급적이면 외출하실 때 타이밍을 잘 맞춰 나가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해봅니다.
예, 이거
여러분의 가비 지금까지 오늘의 날씨 캐스터 유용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밖에 비 오니? 아, 와.
잘 봤어요, 여러분? <laughs> 이런 경험 있지 않아요? 우산 들고 나갔는데 비가 안 오는 거야. 그래서 우산을 지팡이로 활용하다가 잃어버리는 순간도 많이 있고요. 실질적으로 기상청 직원분들이 체육대회를 열었는데 그날 비가 왔다라고 하는 <laughs> 전설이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어때요? 아무리 발전을 많이 한다고 해도 초울트라 슈퍼 인공지능 초캡숑 컴퓨터가 나온다고 할지라도 100% 그것을 맞출 수 있는 확률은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이 영상에도 나왔죠. 엄마한테 엄마 비 올 것 같아? 왜 물어봤을까? 일기예보보다 엄마의 <laughs> 무릎이 비 오기 전에 딱 알 수 있거든. 무릎이 쑤시면은. 우리 선생님들은 그런 분 없죠, 아직, 그죠? <laughs> 있어? 오히려 그게 더 맞을 확률이 높을 거라고 하는. 여러분 맞아요. 그런데 시기와 때를 예측할 뿐이에요, 사람과 컴퓨터는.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그것을 실행하시는 분이 누구예요? 그것을 예측할 수 있는 아무런 모든 자료와 사람의 지혜가 있다 할지라도 비와 구름을 움직이시고 이 땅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사람은 예측할 뿐이에요. 기계는 예측할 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직접 그것을 실행하실 수 있는 능력까지 있는 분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계속 약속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어요. 근데 그 약속을 일기예보처럼 하나님이 지킬 수도 있고 지키시지 못하실 수도 있지 않을까? 라고 하는 의심이 우리 안에 딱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그런데 날씨를 움직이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딱 기억한다면은, 아, 그러한 질서의 하나님이시라면 하나님이 주신 약속은 반드시 지켜내시겠구나 라고 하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생기게 되겠죠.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의 포인트입니다. 시작! 맞아요. 그런데 우리는 현상을 주목해요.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큰 손길보다는 보여지는 현상에 우리가 더 마음을 그곳에 향하게 되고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보다 그 현상이 우리를 지배하게 돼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 가운데 놓일 때가 많다는 거예요. 누구처럼요? 아브라함과 사라처럼요. 아브라함과 사라는요, 지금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신뢰하지 못하고 의심하여서 애굽에 갔다가 큰 낭패를 보게 되죠. 부인 사라를 빼앗길 위협에 처해 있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구해내셨어요. 오히려 많은 재산을 가지고 오히려 거부가 되어서 나오게 되었어요. 그 모든 것을 말도 안 되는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는 이러한 분이야, 나는 이러한 하나님이야 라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강력하게 심어주셨죠. 그런데 아브라함은요, 하나님 앞에 믿음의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또다시 현실이 그 현상 앞에 자신의 믿음이 작아지고 또 무너지는 현상을 맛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이스마엘을 제 상속자로 선택했습니다. 당장 나에게 주어진 것 아무것도 없잖아요. 아니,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주셨는데 정작 필요한 복의 기준이 되는 자녀, 그 자녀 저에게 주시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스마엘을 상속자로 택할 거예요. 이스마엘을 정말 상속자로 지정을 하게 돼요. 아니야, 이 많은 별을 봐. 이 많은 별처럼 너희 자손을 더 많게 해줄게. 그런데 하나님, 저 그것에 대해 또 의심이 들어서 결국에는 이스마엘을 상속자로 세워버리게 돼요. 그로부터 몇십 년이 지났어요. 10년이 지났어요. 15년이 지났어요. 아브라함과 사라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꾸어 주셨어요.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아예 존재 자체를 바꿔주셨어요. 네가 상속자 이스마엘을 택했지만 그러나 나는 그 약속 버리지 않았다. 그 약속 너에게 반드시 주었고 그 안에서 약속이 이루어질 때를 기다리고 있는 거다. 그러면서 이름을 바꿔주신 거예요. 아브라함이 무슨 뜻일까요? 따라해 봅시다. 모든 민족의 아버지. 사라는 뭘까? 모든 민족의 어머니.
근데 자녀는 없어. 아니, 모든 민족의 아버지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했는데 이름값을 못하는 거예요. 자녀가 없는데 모든 민족의 아버지라고? 얼마나 창피해요. 근데 하나님 왜 이름을 바꾸셨어요? 내가 이 이름대로 너에게 약속을 실행할 거야. 너에게 자녀의 약속을 내가 허락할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 어느 날 아브라함에게 세 명의 손님이 찾아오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쏜살같이 달려갔어요. 그래서 그 손님들을 잘 접대했어요. 초대받지 않은 손님들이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섬김의 모습으로 발도 씻길 물도 주고요. 그리고 맛있는 송아지도 잡고요. 이들이 편하게 쉬고 갈 수 있도록 휴식의 공간까지 마련해 주었어요. 자, 음식을 먹고 쉬고 있었던 이 손님 중에 한 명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당신의 아내 사라는 어디에 있어? 어? 내 아내가 사라인 거 어떻게 알았지? 당신 아내 사래가 어디에 있어? 사래는 어디 있어요, 지금? 어디 있을까요? 천막 뒤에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사라가 여기 안에 있는 걸 몰랐을까? 알았어요. 사라야, 들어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년 이맘때 내가 다시 당신을 찾아올 것이요. 그리고 그때는 그대의 아내 사라에게 반드시 아들이 있을 것이요. 그 말을 듣자마자 사라는 어떠한 반응을 보였을까요, 얘들아? 아니, 나와 남편이 이렇게 나이가 많은데 지금 98세, 79세, 지금 얼마 남지 않은 이 노년을 이 나이에 자녀를 낳게 해주신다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을까요? 반응이 어땠을까요? 피식? 분명히 89세? 웃게 되는 거죠. 피식 웃었어요. 자, 이 모습을 딱 들은 그 중에 한 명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 그 말에 웃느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지 못하시겠느냐? 왜 웃느냐? 여호와께서. 그 중간에 말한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지금 사라와 아브라함을 직접 만나러 천사 두 명을 데리고 아브라함을 찾아오신 거예요, 여러분. 찾아오신 거예요. 이 약속을 믿지를 못하니까, 이 약속을 전혀 믿지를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이 천사를 데리고 오신 거예요, 여러분. 99세, 89세 때. 그러면서 내년이면 몇 살이에요, 아브라함이? 100세 때. 사라 99세 때. 그때 아들을 허락하실 것이다. 그 후에 1년이 지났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짜잔! 진짜 아들을 허락하셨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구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다. 뭐 하신 대로요? 말씀하신 대로 정말 약속의 자녀를 허락하셨어요. 사라가 이 아이를 보면서 얼마나 기뻐했는지 몰라. 아, 정말 아이가 생겼네? 하나님이 정말 아들을 허락하시네? 나를 이렇게 웃게 하시니 이 소식을 들은 모든 사람들이 나와 함께 웃을 거야. 그러면서 이 이름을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이삭이라고 지었습니다. 이삭의 뜻은 뭘까요, 여러분? 웃음이에요, 웃음. 처음에 사라는 비웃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자신의 상황과 자신의 한계에 갇혀서 하나님도 똑같이 그러한 수준으로 보면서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그런데 어때요? 하나님은 그러한 분이 아니셨어요. 하나님은 정말 약속을 지키시는 신실한 분이셨던 거예요. 비웃음을 무엇으로 바꿔주셔요? 웃음으로 바꿔주시는 분이에요. 근데 여러분, 왜 100세 때 주셨을까? 좀 일찍 주시면 안 돼? 좀 젊은 나이에 주시면 안 되나? 왜 하필 100세에 주셨을까? 하나님께서 100세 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생명을 솟아날 수 없는 그 나이 때 그 몸에 하나님이 아이를 주신 이유가 있어요. 뭘까요? 너희의 능력으로 난 아들이 아니야. 너의 힘으로 난 아들이 아니야. 그 약속을 신뢰하지 못해서 믿음 없는 그러한 모습을 보였지만 그러한 가운데 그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내가 이 아들을 주는 이유는 너에게서 난 아들이 아니라 진짜 내가 태중의 아이를 준 정말 약속의 자녀야. 그 약속의 자녀가 얼마나 귀한지를 깨달아 알게 하시기 위하여서 100세 때 주신 거예요. 그리고 기다려 주셨어요. 기다려 주셨어요. 언제까지 기다렸을까요? 그 약속의 가치를 알 때까지, 그 믿음의 수준에 도달할 때까지 아브라함과 사라를 보시면서 기다려 주신 거예요. 아, 지금쯤이면 이 약속의 자녀를 주어도 이 약속의 자녀가 얼마나 귀하고 가치 있는 건지를 알겠구나 라고 기다리시면서 그때서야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에게도 그 약속의 말씀을 그대로 우리에게 허락하셨어요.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이렇게 많아요, 여러분. 앞에 보세요. 목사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대체 뭔데요? 이렇게 많아요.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또 뭐가 있을까요? 이렇게도 많아요. 이렇게 많아요. 모든 이 성경 말씀 자체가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너와 함께 하겠다. 또 뭐가 있어요, 여러분?
나를 채워주시겠다. 동행하시겠다. 힘줄게. 힘들고 어려울 때 너에게 힘을 허락할게. 언제나 함께할게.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 때 그 마음을 살피시고 마음 상한 자를 살피시는 하나님. 염려하지 마. 내가 함께할 거야. 내가 그 문제 해결할 거야. 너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니까. 여러분, 이 중에 나에게 주신 약속이 있나요? 나에게 와닿은 약속이 있나요, 여러분? 왜 이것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가 뭐 그런가 보다, 우리에게 약속 주셨나 보다 라고 그렇게 감흥 없이 이것을 보는 줄, 왜 보는지 알아요, 여러분? 지금 나에게 당장 필요 없는 약속 같거든. 이 성경 말씀, 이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 자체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 주셨어요. 그리고 완성을 시키고 있는 가운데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이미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에요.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에 지난주에 얘기했던 모소대나무처럼 그 씨앗을 심어주셨고 줄기가 자라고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때는 완성을 시켜가고 계시지만 아직 그때는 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약속이 멀게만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에게 당장 필요한 것을 채워줄 수 없는 약속인 것 같은 거예요, 여러분. 앞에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 이 약속인 거 내가 알겠는데요. 내가 원하는 복 아니에요, 이거. 내가 원하는 복 아니라고요. 내가 지금 당장 갖고 싶고 이루고 싶은 거 하나님 줄 수 있어요? 이루어 줄 수 있으면 나 하나님 잘 믿을게요. 아무리 좋은 말 같지만 지금 나에게 당장 도움이 되는 것을 주세요, 하나님. 그러니까 이 약속이 나에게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감흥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니까 그 약속이 나에게 새겨지겠냐고요. 그렇지 않은 거죠. 그걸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예배가 아닌 것처럼 느껴지는 거지. 예배가 아니라 당장 이것을 내가 채우려면은 당장 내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고, 당장 내가 원하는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은 당장 돈을 벌어야 될 것 같고, 당장 친구들과 노는 것이 더 나에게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더 중요한 것 같은데, 대체 이게 나에게 이루어질 말씀이라는 것을 어떻게 보증할 수가 있고, 나에게 감흥이 없어요. 감흥이 없는 거예요. 이 마음 자체가 하나님을 비웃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라가 하나님을 비우셨죠? 그 약속을 어떻게 이루셔 하고 피식하고 웃었죠? 하나님 이 약속 우리에게 상관없는 것 같은데요? 필요 없는 것 같은데요? 지금 나에게 당장 필요한 게 더 중요한데요? 이 모습 자체가, 이 마음 자체가 하나님을 비웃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죽고 사는 문제예요, 이거는. 앞에 보세요. 이 약속은요, 우리의 죽고 사는 문제예요.
우리가 저주 가운데, 죄악으로 인하여서 저주 가운데 살아갈 수 없는, 저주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자녀 삼아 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 백성 되게 하여 주시기 위하여서 그 아들 예수님까지 보내주시고 그의 죽음과 부활로 인하여서 그것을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는 권세를 우리가 얻게 해주셨는데, 그 앞에서 당장 나에게 필요한 거 주신 거 없잖아요. 어떻게 그 말이 나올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 그 약속의 가치를 모르는 사람에게는요, 이 약속을 걷어가세요, 하나님은. 정말이야. 걷어가세요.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100세 때까지 참으시고 인내하시면서 그 약속을 뒤로 미루신 거예요. 왜? 일찍 자식을 줘버리면 그 약속의 가치를 모르거든. 하나님 품으신 그 뜻을 알지 못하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 때가 있어요. 왜 당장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지라고 고민할 때가 있어요. 갈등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때마다 이 약속을 보면서 힘을 얻으세요, 여러분. 이 약속은 반드시 우리에게 지켜지고 또 이루어지고 있어요. 지금도 삶 가운데서 발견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거 약속 금방 우리에게 성취시켜 주실 수 있어요. 그런데 뭐예요? 아직 이 약속이 얼마나 귀중한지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아직까지 발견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건 뭐냐면 이 약속을 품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게 하나님의 첫째 목적이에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이 땅에서 그거 알게 하시기 위하여서. 그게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목적이에요, 여러분. 약속을 이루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정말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는 거, 하나님의 약속을 소유하기에 걸맞는 사람 되는 거, 그 수준의 믿음의 사람을 만드는 거, 그게 하나님의 진정한 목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엊그제 제 아내가 그 동료 사모님과 같이 식사를 했대요. 근데 거기에 이제 애기들도 같이 식사를 했는데 7살 딸, 그 사모님의 딸이 식사 기도를 하는데 굉장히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아니, 얼마나 은혜를 받았길래 7살 아이가 한번 나한테 들려줘 봐라. 그래서 들어봤는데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일용할 양식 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이 뒤가 관건이에요. 좋아하는 음식도 싫어하는 음식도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걸 다 먹지 못해서 음식을 남길지라도 이것도 먹지 못하고 있는 아픈 사람들을 돌보아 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어떠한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걸 들으면서 큰 충격에 사로잡혔어. 와. 왜냐하면 내 입맛에 맞는 약속만을 따르고 있지 않나요, 우리는요?
하나님 이거 주어주셔야 내가 하나님 섬길 거예요, 하나님 믿을 거예요 라고 하는 조건부의 마음과 신앙으로 하나님을 대하고 있진 않나요? 좋아하는 것도 나빠하는 싫어하는 것도 모두 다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에게서부터 나와지는 거예요. 그 주권을 인정하니까 뭐예요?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내게 입맛에 맞지 않을지라도 감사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그래야 돼요, 여러분. 그거 누리라고 그거 느끼라고 이 땅에서 충분히 느끼고 충만히 느끼고 이 약속을 드디어 우리가 우리에게 성취시키고 우리가 받을 때 그 은혜와 감격이 얼마나 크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님이 약속하시면 반드시 이루세요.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불가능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내 입맛에 맞는 약속만을 찾거나 또 하나님이 나에게 반응해 주시지 않는 것 같아서 조바심 가운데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대로 일을 그르쳤던 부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왜 예배해야 하는지, 하나님을 왜 사랑해야 하는지에 대한 부분도 제대로 납득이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심겨준 약속은 지금도 자라고 있고 지금도 성장하고 있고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시고 성취하실 그날을 기대하고 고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예측만 할 수 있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반드시 실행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 친구들의 삶 가운데서 더 풍성히 보여주시고 듣게 하시고 알려주시옵소서. 지금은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교통하심이 이 자리에 머리 숙여 예배하는 모든 영혼들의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